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늦은 밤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전국주택가격 동향조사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주 오월 십육일 기준이고요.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전세 가격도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해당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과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일 년간 전국 아파트 매매 그리고 전세가격 지수 및 변동률 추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역시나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거의 십이월 이십일까지는 이제 우상향 하다가 지금은 주춤한, 어, 약 보합에다가 뭐 하락 조금 하고 있는 것 같은 상황인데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전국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하락했다고 하는데요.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폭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역시나 하락폭이 유지되었고요. 서울은 보합세 유지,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보합 전환했죠. 오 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그리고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시도별로는 전북이 영 점 일칠, 그리고 강원이 영 점 영팔, 경남이 영 점 영오, 제주가 영 점 영오, 충북이 영 점 영사 등이 상승했다고 하고요. 서울은 보합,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충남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다고 하네요. 공표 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 지역은 칠십 개에서 팔십사 개로 증가했다고 하고요. 보합 지역은 스물여덟 개에서 스물두 개로, 그리고 하락 지역은 칠십팔 개에서 칠십 개로 이렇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시도별 아파트 매매가격지수 변동률도 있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그래프와 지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서울은 보합, 인천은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경기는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 이렇게 통계가 나왔고요. 서울은 보합세를 유지했고 대체로 매물 증가하고 있는 소폭 증가하고 소폭 하락하는 등 약보합세가 지속됐으나 강남, 서초, 용산구는 이십억 이상 초고가 단지 위주로 상승해서 서울 전체 보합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서울 이십오 개 구 중 열두 개 구가 하락했고 여덟 개 구가 보합이라고 하네요. 우선 강북 열네 개 구 한번 보시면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인데요. 지역개발 기대감이 있는 용산구는 한남동 그리고 한강로 이가 등 초고가 단지 위주로 상승폭이 확대됐으나 노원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죠. 서대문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마포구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등 주요 지역은 대체로 매수자 우위 시장이 지속되며 강북 전체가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강남구로 가보면 열한 개 구인데요. 어, 플러스 영 점 영일 퍼센트, 송파는 보합이고요. 강동구도 보합 등 관망세를 보이나 대체로 보이며 대체로 보합이고요. 서초구는 영 점 영칠 퍼센트, 규제 완화 기대감 있는 재건축과 반포동 중대형 위주로 이제 올라갔고요. 강남구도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도곡동, 개포동 위주로 상승폭이 확대됐다고 하네요. 어, 반면에 관악구, 강서구, 금천구는 중저가 지역이 이제 매물 증가하며 하락을 했다고 하고요. 인천 쪽 한번 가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이제 하락폭이 좀 소폭 증가했죠. 연수구는 어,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인데요. 옥련동, 청학동 중저가 위주로, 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로 검단 신도시 등 위주로, 부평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인데요. 부개동, 산삼동 구축 위주로 하락하는 등 대체로 거래 심리가 위축되고요. 관망세를 보이고 있고 인천 전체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권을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줄었고요. 이천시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로 직주 근접 수요 있는 길, 갈산동, 증포동 위주로 고양 일산동구 영 점 영팔 퍼센트, 성남 분당구 영 점 영사 퍼센트, 부천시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등 일기 신도시죠. 일기 신도시는 규제 완화 기대감 등으로 상승했으나 반면에 시흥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의왕시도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지난해 급등 피로감 등으로 하락했다고 하고요. 화성, 화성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동탄 신도시 위주로 매물이 적체되며 하락했고 경기 전체가 하락했다고 합니다.
지방으로 가보시면 보합이죠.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삼 퍼센트로 하락했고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상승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세종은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오 대 광역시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광주 이렇게 이제 하락폭이 축소됐다고 하는데요. 어, 주요 광주, 대구를 한번 보시면 광주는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유지했네요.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그 좀 자세히 알아보면 북구는 영 점 영육 퍼센트고 직주 근접성 양호한 연제동이나 양산동 위주로, 어, 상승했다고 하고요. 서구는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요. 농성동, 쌍촌동 중저가 위주로, 어, 상승했고요. 광산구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송정동, 신창동 구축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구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로 하락폭이, 어, 감소했고요. 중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수창동, 남산동 위주로 매물 적체 지속되며 하락했고, 달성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로 다사읍, 옥포읍, 중소형 위주로 거래가 감소하면서 대구 전체가 하락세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세종도 역시 하락인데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증가했네요. 신규 입주 물량 및 매물 적체 영향이 지속되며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여덟 개 도는 상승했죠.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상승폭이 소폭 상승했고, 전북, 어, 주요 도시인 전북 한번 보시면, 어, 영 점 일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칠 퍼센트인데요. 군산시는 영 점 이육 퍼센트인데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했다고 하고요. 익산시는 영 점 이일 퍼센트인데 정주 여건 양호한 송학동 위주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주요 정보는 여기 표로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 전북, 강원, 그리고 제주, 충북은 상승폭이 확대됐고요. 반면에 경남은 상승폭이 축소됐고, 그리고 경북은 보합에서 상승 전환됐고, 반면에 전남과 충남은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하네요. 전북 여덟 개 도 중 일 위, 그리고 충남 여덟 개 도 중 팔 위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요. 이어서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 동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하락을 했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폭을 유지했다고 하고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됐고, 서울은 영 퍼센트 보합이죠. 보합세를 전세도 유지했고, 지방도 이제 보합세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어, 오 대 광역시 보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유지가 됐고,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 역시 유지가 됐고, 어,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로 하락폭이 축소된다고 하네요. 시도별로는 전북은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 경남 영 점 일 퍼센트, 강원 영 점 영육 퍼센트, 경북 영 점 영육 퍼센트, 광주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등 상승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서울, 부산은 보합이라고 하고요. 대구는 반면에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로 감소했고, 세종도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그리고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등 하락했다고 합니다. 공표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이 팔십삼 개에서 팔십사 개로 증가했고요. 보합지역은 반면에 이십칠 개에서 이십사 개로 감소, 하락지역은 육십육 개에서 육십팔 개로 증가했다고 하네요. 시도별 아파트 전세가격지수 변동률도 이렇게 그래프하고 이렇게 지도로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서울은 보합, 인천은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경기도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서울을 한번 가보시면 보합이죠. 학군 그리고 역세권 등 선호도 높거나 중저가 수요 있는 일부 지역 및 단지는 상승세 보이나 그외 대다수 지역은 하락 내지 보합세를 이어지며 서울 전체 벌써 삼 주 연속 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북은 열네 개 구인데요. 강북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죠. 은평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는데 입주 물량 영향 등 지속되는 응암동이나 수색동 위주로 하락했고, 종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무학동 주요 단지 위주로, 그리고 성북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길음동, 종암동 위주로 하락세가 지속되며 강북권 전체 지난주 하락폭이 유지됐다고 합니다. 강남구는 열한 개 구가 있는데요. 어, 보합이네요. 서초는 영 점 영이 퍼센트, 강남구는 영 점 영이 퍼센트인데요. 일부 학군 수요 있는 단지 위주로 거래되며 상승 전환됐다고 하고요. 송파구는 보합인데 상승 하락거래 혼조세를 보이며 보합 전환됐다고 하고요. 강, 반면에 이제 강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감소, 고덕, 천호동 위주로 하락했다고 하고, 영등포, 동작구는 영등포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동작구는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중저가 위주로 상승했으나 그 외의 지역은 대체로 하락세를 보이는 등 혼조세를 보이며 강남권 전체 보합 유지됐다고 합니다.
인천으로 한번 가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하락폭이, 어, 증가됐네요. 부평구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부개동, 십정동, 구축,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나 연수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로 옥련동, 돈충동, 어, 노후단지 위주로 이렇게 하락했고, 서구도 하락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신현동, 원당동 위주로 매물 적체되며 중 하락했다고 하고요. 중구도 하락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중산동, 운서동, 준신축 위주로 하락해서 인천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인천이 요 근래 많이 빠지고 있는 형국이네요. 조심을 좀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천 쪽은. 그리고 경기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증가됐네요. 이천시와 평택시는 상승했고요. 인천, 이천시는 영 점 이 퍼센트, 평택시는 영 점 일팔 퍼센트, 거의 영 점 이 퍼센트죠. 인근 산업단지 및 관련 업체 수요, 그리고 매매가격 상승 등의 영향으로 전세가격 상승했으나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양주시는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감소했고, 수원 장안구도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등에서 하락폭이 확대되며 경기 전체 하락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양주시 옥정동 양주 옥정 신도시 중흥 S클래스 센텀시티가 천오백십오 세대인데요. 오월 입주하게 돼 있죠. 그리고 수원 장안구 조원동은 더샵 광교산 퍼스트파크인데요. 육백육십육 세대가 오월 입주라고 합니다. 지방 쪽으로 한번 가보시면 보합이네요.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 세종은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했다고 하고요. 오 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어, 하락폭이 유지됐고, 어, 주요 도시인 광주시나 대구, 광주, 대구 한번 보시면, 어, 영 점 영이 퍼센트죠. 광주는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이렇게 증가가 됐네요. 상승폭이. 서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고요. 정주여건 양호한 농성동, 광촌동 위주로 증가했고, 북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로 교통 및 학군 양호한 용봉동, 두암동 위주로 상승했고, 광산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신촌동, 우산동, 역세권 위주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광주는 상승인데요. 대구는 그에 반면에 하락이죠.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증, 소폭 증가했네요. 중구는 마이너스 영 점 육일 퍼센트로 하락했고, 대신동, 대봉동, 준신축 위주로, 그리고 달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인데요. 신규 입주 물량 영향 있는 본리 그리고 감산동 위주로, 달성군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이고 다사읍, 화원읍 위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세종으로 한번 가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로 하락폭이 축소됐네요. 신규 물량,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지속되나 일부 지역이 상승해서 하락폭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여덟 개도 한번 보시면 플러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어, 유지했네요. 영 점 영오 퍼센트. 전북 보시면 영 점 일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유지가 됐고, 전주, 완산구는 영 점 일오 퍼센트 평화 그리고 효자동 위주로 상승했고, 익산시는 영 점 일삼 퍼센트로 교통 환경이 양호한 송학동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이렇게 표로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보면 전북과 경남은 상승폭이 유지됐고, 강원, 강북은 상승폭이 확대됐고, 충북, 충남은 아, 충북이죠. 충북은 상승폭이 축소됐고, 충남은 하락폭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제주는 상승해서 하락 전환됐고, 전남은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하네요. 전북 여덟 개 도 중 일 위, 그리고 전남 여덟 개 도 중 팔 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및 어, 해당 세부 자료는요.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 알원 또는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정보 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아니면 앱스토어, 애플이죠. 한국부동산원 검색 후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붙임 네 개가 있는데요. 주간 아파트 시도별 변동률 통계표, 규제지역 주간 아파트 변동률 통계표, 오 대 광역시 아파트 변동률 통계표, 주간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지수 변동률 그래프, 이렇게 해서 붙임이 쭉 있는데요. 이거는 한국부동산원 한번 가보셔서요. 좀 더 자세히 아시고 싶으신 분은, 그리고 분석하고 싶으신 분은 꼭 한국부동산원 가셔서 해당 다운로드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한번, 어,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쭉 한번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어떻게 상승과 하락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동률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정보들이 이렇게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도 마지막에는 매매 전세가격지수 변동률 그래프인데요. 어, 이렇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어, 함께 공부해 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느새 주말이 끝났네요. 내일은 다시 이제 활기찬 월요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혹시나 직장 다니시는 분은 내일 출근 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